잠깐만 화장실 좀.
네.
어우, 급해. 에, 살려줘.
왜?
나 니들이 너무 싫어. 준영이, 아니, 또로롱은 좋은데 그릴레리가 싫어. 재고 좀 없어.
유리판이 두 셋이야.
뭐라고? 어쌔신?
두 셋이래, 유리판이.
응. 승우아 어쌔신으로 들었어. 응? 아, 날기로. 아씨, 이놈의 새끼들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여기는 벽난로를 하니까
야,
아!
벽난로 하려면은 웬만하면은 저기 그거 필요할 텐데.
아씨. 아, 씨박.
아씨, 야, 내가 몬스터 없애줄게. 씨. 진짜, 씨.
대저 이 자식아!
아, 정말. 난 돌 좀 더 캐올게.
많이 캐갖고 와.
독.
필요하니까. 아씨!
말. 뭔가가 기분이 좋은데?
나 개빡치는구만.
Creeper 터진다!
우와!
구경하러 가볼까? 뭐야 이거? 지금 이거 집이라고 만든 거야?
아니, 쉬는 공간이래.
뭐야 이거?
서재 같은데, 한마디로.
뭐야?
오케이, 이 정도면은.
내가 만든 서재야, 무시하지 마.
형, 우리 내일도 이거 하자.
오케이.
안 돼, 시간이 많기 때문에 방학이어서. 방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영원히 안 끝났으면 좋겠어.
1년에 한 번 학교 가고 나머지 전부 다 방학? 안 기모띠?
뭐야 이거? 아, 좀비 새끼. 미안하다. 잘 가.
아휴, 진짜.
나도 생명이지만 잘 가라. 진짜 안 뒤져. 안 뒤져?
하!
조금만 30분에 관장님 오시니까 한, 아, 전화 올 때 가면 되지.
형, 형, 철 줘.
나 이거 허리 켰잖아.
철물 만들게. 아이씨, 진짜. 개새끼.
이거 지금 방송이에요.
아! 이!
조심하세요.
짜증나네.
여기 앞에다가 슥슥.
아니, 철물 만들게. 철 상자에 넣어줘.
철 구워야 돼. 아, 맞다. 철 8개 있어, 일단.
철 괴.
뼈다귀가 나한테 왜 이렇게 생겼냐?
야, 그리고 철 나한테 전부 다 줘.
형, 나 8%.
12개. 응?
8%.
난 4퍼.
여기.
야, 철 광석 있는 거 집어넣어.
어, 아, 해서.
철광석 넣었어?
어, 알았어.
나 56%!
철광석.
잠시만.
이거 충전 잘 돼.
야, 철광석 어딨냐고.
괜찮아?
어이씨, 못생겼어, 이씨.
아, 너무 아프다. 자, 이제 한번 해볼까?
그린레드와 또로롱님과 스노우보이님이 엄청난 공사를 했고.
난 풀 깎는 중. 퍽.
풀은 3개 있네. 형, 나무 좀 깎아줘. 거기서
깎았어, 전부 다. 뭘 만들까? 야, 그릴레드 소재 만드는 거 도와줄게.
네. 일단 나무 먼저 캐주실래요?
일단은 좀비들 들어오면 안 되니까 밖에 있는 버튼으로 하고, 안에는 작업판.
철문을 만들어야 돼. 그래. 그래.
아, 형, 돌 버튼 좀 만들어줘.
너 그렇게 해봐야겠다.
버튼?
돌 버튼, 돌. 잘 보여.
그냥 버튼 만들었어.
아니, 그냥 버튼 만들면 안 보여, 저기. 잘 안 보여.
그러네.
돌 버튼 만들어서 나한테 줘.
돌 버튼이, 돌이 여기다 다 집어넣네. 잠시만 돌 좀 캐올게.
오케이.
뭔 소리?
돌 캘 수 있는.
뭔 소리임? 방금 전에 왜 소리가 나는데?
아, 망할. 바닥을 새로 하고 했어야 되는데. 멍청이.
자기가 멍청이라고 말했어. 어?
아이씨, 안 뒤져. 끼부시는데.
또 얘야?
아씨, 나는 이거 돌 좀 빨리 캐야 할 텐데.
어디 있냐? 내가 뭐 하려고 했지? 이 멍청한. 잠깐만.
생각을 못할 수도 있지.
아. 삽. 만들고.
응, 돌보트 어떻게 만들더라?
돌.
돌 버튼이요?
응.
돌 뭐있더라?
야, 돌만 어디서 돌잖아?
하, 뜨거! 다행히 갑옷 덕분에 살았다. 돌보트는 어떻게 만들더라?
그럼 바닥은 돌로 할까? 나 아까 돌 오면서 개 많이 캤는데. 이 바닥은.
아씨, 야, 빨리 이거 벽문 좀 막아야 되겠다. 좀비 들어온다, 이씨. 아, 진짜 이놈의 좀비 새끼.
준비하세요.
아, 좀 개짱나네.
괜찮아요. 제가 해드릴게요.
야! 야, 나한테 맡겨봐.
저한테 맡기세요.
형 비켜봐. 나 이거 설치해야 돼. 자.
저기요, 제가 다 막고 있을게요.
버튼 설치하는 것만.
아, 버튼 설치하고만 돌로 해야겠다.
내가 그 얘기하려 했잖아, 이씨.
와, 완전 내 거 texture pack은 크리스마스인데?
됐다.
봐봐. 완전 내 거 텍스처 크리스마스지.
응.
근데 왜 첨예하게 네잎클로버로 보이지?
얘들아, 요즘 감자 넣어놨다. 얘들아, 근데 가끔 좀비, 얘들아, 가끔 막 좀비 없애다 보면은 감자나 당근 나오지.
잠깐만요. 거의 깼어요. 네. 네.
가끔.
응.
네, 아주 가끔만 나오죠.
아, 가마판 만들어야 되겠네, 이걸로.
네, 아주 가끔만 나오죠. 저기요, 누구 곡괭이 있는 사람? 나무 빨리 캐려면 곡괭이 있어야 돼요.
저기서 가져와. 저기. 상점에서.
나 도끼 있어.
도끼? 아니, 괜찮아. 다이아몬드 곡괭이 챙겨올게.
나 여기에다 던져놨다. 빨리 챙기는 게 좋을 거야.
아, 진짜 또 뭐해?
엄청난 디자인을 심어놨어. 오, 오, 현관이 아주 멋지는데?
응?
현관이 개멋져.
씨발.
Unbelievable해.
아!
아, 지겠.
오씨! 스켈레톤인 줄 알았어. 왠지.
아, 졸려.
네?
역시 나의 인테리어 클래스란 기모띠하다.
왼쪽에 장식해놔야지.
아, 맞다.
여기는 벽난로로 해야겠다.
다 구워졌나? 이건 어느 정도 됐고.
아씨, 또 꺼놓가야 되네. 진짜.
뭐야?
됐지?
곡괭이가 아니, 괭이가 어디 있다는 거야? 도끼가 어디 있다는 거야?
아니, 저기 서재.
아,
나,
그럼 진작 말을 하지, 진짜. 아, 렉 걸려. 아,
아씨, 뭐야!
도끼가 없어졌다. 도끼 없어졌음.
잘났다.
여기 쪽에 있잖아, 이씨.
진짜?
오!
줘.
넷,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여기, 안 보여?
여기 있다.
이 정도?
님 눈깔 삐인 걸로. 아니, 니마 얼마 설치하는 거야? 돌 더 키울게.
와, 됐다 빠르네.
그쵸, 막 요즘, 아, 폭파했네.
나 10개만 하려고 했는데 12개나 있네. 진짜. 그리고,
아, 잠깐만. 아, 신경통이 띵겨 띵겨.
관장님한테 전화 왔다.